이곳이 오대산 소금강에 자리 잡고 있는 금강사의 그 삼성각에 제가 와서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대한민국을 굽어 살피고 계시는 환인 할아버지, 환웅 할아버지, 단군 할아버지, 삼성조께서, 그리고 마고궁이 소위 삼신 할머니, 황궁씨, 유인씨, 환인씨의 삼신 할배까지, 그리고 역사 속에 존재했던 모든 성인, 성령, 예수님, 부처님, 공자, 소크라테스, 이 모든 선각자, 선지자, 선구자들이 이제 모두가 죽은 자의 혼과 산 자의 양심이 하나가 되어서 이 욕심에 눈이 멀어서 모든 것을 망치고 싸우고 죽이고 망치고 이런 어둠의 역사를 이제야말로 양심이 살아있는 그러한 역사로 환골탈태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리는 바입니다. 더 이상 물러설 것이 없습니다. 주저하고 망설이며 지켜볼 수만도 없는 그러한 정말 심각 수준을 넘어선 위험지경에 빠져있는 이 지구촌의 현실입니다. 지금 구제역 바이러스, 조류독감 바이러스, 이런 바이러스들이 인간의 정신을 깨우고 양심을 살리기 위해서 경고를 주었건만 끝끝내 인간들이 정신이 깨어나지 않고 양심이 회복되지 않으니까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해서 인간을 심판하고 있는데, 즉 천심의 분노가 작용을 하고 있고 역사의 심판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도 이 인간들이 아직도 이 정신이 깨어나지 못하고 양심이 회복되지 못하고 인격을 갖추지 못하는 이런 시대 상황 앞에 서 있는 것이 너무나 안타깝고 답답했던 차에 이러한 일이 생겨가지고 이곳에 와서 제가 이제 이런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세계 시민 여러분, 욕심에 눈먼 사람들이 돈과 권력을 가지면, 조직을 만들면 그 돈과 조직과 권력이 세상을 망치는 도구가 됩니다. 세상의 평화를 깨고 인간의 희망을 꺾는 그러한 작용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역으로 이제는 양심이 살아있는 사람들이 그 돈과 조직과 권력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선한 자들이 연합을 해서 더 이상은 이 거짓과 배신이 세상을 어지럽히지 못하고 감정과 욕심이 이 세상을 망치지 못하도록 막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냥 기도만 하고 말만 하고 꿈만 꾼다고 되는 일이 아닙니다. 이제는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 거짓과 배신을 저질러 온 이 모든 사이비 종교, 이 음모를 꾸미고 국민을 속이고 양심을 속여온 이 어지정치, 그리고 맹종광신을 하면서 그냥 이리저리 휘둘려 다니면서 끌려다녀온 떼거지 군중 심리를 이제는 우리가 모두 벗어나야 됩니다. 즉 역사적 망각에서 깨어나고 문화적 착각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그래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숨어서 기도를 한 것이 아니라 이 비록 깊은 산중에 아무도 없는 깊은 산중에 와서 이렇게 기도를 하지만은 이렇게 인터넷을 통해서 SNS를 통해서 국민 여러분께 공개적인 기도를 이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단순한 저의 기도가 아니고 그야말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입장에서 그것을 전달을 하는 것이고, 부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것이고, 우리 조상님의 말씀, 우리 땅에 살다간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답답한 한숨을 쉬고 억울한 눈물을 흘렸겠습니까? 애꿎은 희생을 강요당하고 애매한 죽음을 당했습니까? 그리고 지금 우리 사는 이 시대가 얼마나 부끄럽고 정말 절망적입니까? 오죽하면 이 나라 젊은이들이 대한민국을 일컬어 헬조선이라 하고 모든 것을 포기한다. 취직도 포기하고 결혼도 포기하고 애도 안 낳는다는 M4 세대가 돼갖고 모든 것을 포기한다는 이게 말이 됩니까? 그래서 뭐 N번방 사건이다 뭐 여러 가지 뭐 이런 우리가 너무나 부끄럽고 정말 안타까우고 절망적인 이런 사건들이 지금 우리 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아무도 해결하지 못합니다. 지금 해결하지 않으면 다음 세대에 희망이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해결하지 않으면 조상님도 안 도와줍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 것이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요행을 바라는 그런 사람들 하늘이 돕지 않습니다. 조상님 돕지 않습니다. 부처님, 예수님, 하나님 도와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이 모든 문제를 책임지고 해결하고 안습시키고 하는 그 정신이 깨어있고 양심이 살아있고 그야말로 우리가 인격을 바로 세웠을 때 그 모든 하나님이든 부처님이든 예수님이든 조상님이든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혼자서 이건 안 되는 것입니다. 깨달아 행하며 배우고 익히는 것은, 즉 각자의 공부는 혼자서 했겠지만은 일단 일을 하는 것은 함께라는 것입니다. 자기의 개개인의 살아온 인생이 있고 자기의 의견이 있고 자기의 어떤 일리가 있겠지만은 그것을 내려놓고 이게 이 일을 함께 책임지고 해결할 수 있는 합리적인 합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생각이 고정관념이 되면 장애가 있으면 안 됩니다. 생각의 장애를 없애야 됩니다. 마음의 벽을 없애야 됩니다. 하여금 우리 이 세상을 가로막고 있는 종교적 관념의 벽, 이 벽을 깨야 됩니다. 이제 그리고 이념의 늪, 이것으로부터 모든 우리가 자유로워져야 됩니다. 왜 종교의 벽에 갇히고 이념의 늪에 빠져가지고 이념 대립을 하고 종교 분쟁을 하고 지역 갈등을 하고 이러면서 종교 잡귀가 되고 이념 마귀가 되고 그 다음에 감정 사탄이 되고 욕심 마귀가 되고 술마귀, 돈마귀, 음란 마귀가 되고, 이제는 이렇게 우리가 이런 문명의 이기, 이 지금 엄청난 도끼병망인 스마트폰을 가지고 지금 세상의 평화를 지켜나가고 인간의 희망을 열어나가는 도구로 써야지, 이걸 가지고 이 속에 우리가 이제 잘못된 그런 그 악용을 하면, 이 스마트폰마저 악용을 하고 옥용을 하고 남용을 한다면 우리 인간은 결코 용서받을 수 없는 그런 쓰레기 처리가 되고 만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막말을 하고 어떤 뭐 그 저주를 하는 게 아닙니다. 제발 이 영혼을 뺏기지 마십시오. 영혼을 뺏기지 말아야 그것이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영혼을 뺏기면 잡귀가 됩니다. 그 양심을 버리면 기생충이 됩니다. 양심이 살아있어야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격을 갖춰야 사람인 것입니다. 인격을 버리면 그 자체가 쓰레기입니다. 어디 가서 부끄러움도 모르고 두려운 것도 없고 감사할 줄도 모르고 책임질도 모르는 사람들이 그저 거짓이나 짓거리고 배신을 일삼으면서 국회로 가고 청와대로 가고 판검사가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성직자나 공직자나 교직원들이 너나 없이 이제 감정을 이겨내고 욕심을 버림으로써 정말 이 사회가 믿고 따를 수 있는 그러한 지도자다운 지도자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지도자가 지도자답게 됐을 때 그야말로 대통령다운 대통령이 나올 수 있을 것이고, 신하다운 신하가 나올 수 있을 것이고, 부모다운 부모의 기준이 바로 서시고, 자식다운 자식의 기준이 바로 설 것이고, 스승다운 스승의 기준이 바로 서고, 제자다운 제자의 기준이 바로 섰을 때 남자는 남자다운 기준이 바로 서고 여자는 여자다운 기준이 바로 선다는 것입니다. 그 기준이 무너지지 않게 그것을 지켜나가는 노력이 바로 세상을 구하는 것이고 나라를 지키는 것입니다. 뭐 돈 많이 벌고 돈지랄에 힘겨루기 자리다툼에 귀신장난에 숫자 노름을 하는 것은 그것은 자기 욕심이지 자기 감정이지 그 속에서 진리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진실이 자리 잡을 것이 없고 정의가 세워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 여러분이 이제부터라도 이제 거짓과 배신을 절대로 용납하지 않는 그러한 국민이 되어야 되고, 감정을 이겨내고 욕심을 버릴 줄 아는 우리 국민들이 돼가지고 우리가 정말 대한민국이 깨어나서 인류를 깨우고 대한민국이 바로 서서 세계를 바로 세워나가는 그러한 중심의 역할을 동방의 등불로서 무궁화 꽃으로서 역할을 해나가기를 저는 간절히 간절히 제 나이 11살 때부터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호국의 결단을 합시다. 애국의 실천을 합시다. 그리고 이제 우리 대한민국 전체 이 위기를 극복하고 한계를 뛰어넘고 이 시련을 통해서 보다 더 성숙한 우리 국민성으로 어디에 내놔도 부끄럽지 않은, 하늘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는 그러한 대한민국 국민이 되는 그러한 계기로 삼아서 이제 더 이상은 답답한 한숨과 억울한 눈물이 없고 애꿎은 희생과 애매한 죽음이 없고 그야말로 부끄럽지 않고 절망적이지 않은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희망찬 대한민국 국민들이 되어주실 것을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삼이고 사랑합시다. 미안합니다. 고맙습니다. 흔치포 흔들리지 맙시다. 치우치지 맙시다. 포기하지 맙시다. 참새동무 참역사를 부활시켜 새문화로 창조하고 동방의 등불을 밝혀 무궁화꽃을 피워냅시다. 극급여율령 극급여율령 극급여율령.